소중한 사람에게 기적을 선물하세요. 기적을 선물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초청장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동영상 업로드를 위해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름과 소속, 연락처를 적어주세요. 다음은 초청장을 받을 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찬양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메시지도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초청하실 분에게 보낼 여러분이 직접 찍은 영상을 올려주세요. 완성된 초청장은 12월 6일부터 순차적으로 여러분의 카카오톡에 전송됩니다. 기적의 선물을 전해주고 싶은 소중한 사람에게 이 초청장을 선물해주세요. 12월 23일 수요 저녁 예배 43번가의 기적이 시작됩니다.